자, 이제는 top 테스트인데요. 탑젤 제가 이번에 저희 이엠아이에서 새로 나온 프라임 탑젤하고 그다음 어, 그 시크릿 크림젤에서 나온 top 원, 투, 이게 약간 두꺼운 top이더라고요. 그래서 얘네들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이거는 yellowing 테스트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이 화이트 발라놓고요. 그 위에다가 top을 바르는 거죠. Yellowing 테스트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안 하시고 그냥 쓰시고 계실 거예요. 근데 저희는 항상 사용할 때 yellowing 테스트를 합니다. 똑같이 발랐고요. 그리고 이 번 바릅니다. 보시면은 빛 굴절 어, 예쁘게 잘 표면이 leveling 된 거 보실 수가 있어요. 그 다음 이제 살짝 고정 curing 하고요. 그 다음 네, 시크릿의 top 원 들어갑니다. 역시나 똑같이 지금 저는 화이트 바르고요. 네임펜을 가지고 저기에다가 어, 이엠아이 원, 투 썼거든요. 말 그대로 여러분이 혹시 pencil art 하고 싶거나 하, 하실 때 네임펜 쓰시면 요렇게 아트 하셔도 위에 레진 바르면 번지지 않아요. 네. 그 다음 투 또 바르고 경화할 거예요. 역시나 이것도 보시면 self leveling 되게 잘 일어나요. 요즘에 흐르지 않고 질감 되게 좋게 잘 마무리되는 탑젤이 많이 나왔어요. 자, 얘는 이제 완전 꾸덕꾸덕한 top이에요. 그래서 볼륨을 줘야 될 때, 두께감을 줘야 될 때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, 참고로 텍스처가 쫀득쫀득할수록 안에 잔 버블 찰 수가 있어요. 그럴 때는 브러쉬를 젤을 뜰 때 펌핑 많이 하시는 것보다 펌핑 없이 떠올리시는 게 좋아요. 네, 펌핑 없이 떠올려서 어, 그 플레이트 위에서 컨트롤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잔 버블이 생기게 되면은 큰, 부, 큰, 저기 큰 버블은 브러쉬로 톡톡 치면은 깨지는데 잔 버블은 브러쉬로 컨트롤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. 빼내기가. 그럼 버블이 다 끌려 올라올 때까지 어느 일정 시간 동안 경화 없이 손톱 위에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보시면은 역시나 네, 굴절 보시면 되게 예쁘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자, 요거 이제 왜 보시라고 했냐면 첫 번째 경화했을 때 어, 바로 경화된 거죠. 그때 yellowing을 체크하시고요. 저희는 한 한두 시간 후에 다시 yellowing을 체크합니다. 그리고 다음날 또 yellowing을 봅니다. 그 발라놓은 거를요, 그냥 상온에다 계속 두는 거예요. 그리고 일주일 후에 또 봅니다. 그러면 오늘 당장 yellowing이 생겼던 게 한두 시간 후에 없어지거나 다음날 없어지는 경우가 있고요. 오늘은 yellowing이 없었는데 일주일 후에 yellowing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. 지금 하는 테스트는요, 이 레진이 발랐을 때, 어, 요렇게 이제 세워서 보시면은 흐르는 정도예요. 점도가 thick하든 묽든 상관없이 이 젤이 잘 안 흐르는 애들이 있어요.
어, 그래서 흐르는 정도를 보려고 저는 이렇게 세워서 보는데 시크릿 젤, 크림젤 원이 되게 쫀득쫀득한 top이거든요. 이엠아이 젤보다 더 쫀득하게 느껴져요. 그 질감 자체가. 근데 보시면 흐르는 정도는 이엠아이보다 조금 더 빠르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본인 스타일들에 맞춰서 네, 테스트를 하시면 되고, 지금 어, 이엠아이 원, 투 보시면은요. 이엠아이가 약간 yellowing이 있을 거예요. 그쵸? 살짝 노리끼리 해요. 똑같은 화이트였는데. 원, 투는 yellowing이 없죠. 근데 똑같이 yellowing이 있던 걸 한 시간 후에 봤더니 yellowing이 없어졌어요. 네, 질문 들어왔어요? 어, 죄송해요. 채팅을 한번 보겠습니다. yellowing이 생겼다가 없어지는 건 왜 그러는 거예요? 갖고 있는 글리터 세트가 그러더라고요. 아, 그거는 유브이를 받아들였을 때 요 안에 있는 성분이요, 순간적으로 황변이 일어나요. 그러면 황변이 생겼던 게 그대로 계속 황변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다시 서서히 그 그냥 일반적인 그 본연의 색깔로 돌아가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생겼다가 사라져요. 근데 또 그냥 두면 서서히 yellowing이 되는 게 있어요. 사실 그게 더 안 좋은 거예요. 음, 만약에 가지고 계시는 그 글리터 세트가 그러하다라고 하면은 아마 글리터 부양액이나 아니면은 그 글리터를 믹스하는데, 아, 그 램프에 넣었을 때요. 지금 보시는 이엠아이하고 원, 투가 사실 램프에 넣으면은 이엠아이는요, 어, 약간 푸른빛이 보여요. 근데 원, 투는 푸른빛이 안 보여요. 그 푸른빛이 보이는 형광 성분이라고 하죠. 근데 이 형광 성분이 나쁘다라고 뭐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렇게 치면은 자석젤이나 아니면 야광젤이나 형광젤 쓰시면 안 돼요. 어, 근데 이 형광 성분이 들어있음으로 인해서 뭐 그 광, 강도나 아니면 광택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달라지거든요. 그래서 개개인의 취향껏 나한테 맞는 거 선택하셔서 쓰시면 되는데, 저희는 지금 어, 요 이엠아이 프라임 탑젤 너무 좋아가지고 잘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고객들한테 어, 형광 성분이 들어있는 형광이 보이는 top이 있고 없는 top이 있다. 골라라 하시면 되고요. 어, 제가 홍대에서 가게 할 때는 클럽 가는 고객들이 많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형광top을 엄청 좋아했어요. 어, 유브이탑이라고 해서 있었거든요. 그래서 유브이탑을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일부러 손톱에다가 이 형광top을 꽤 도톰하게 오버레이 해줬어요. 왜냐면 얇으면 또 형광이 좀 약해가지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사용하시면 돼요. 제품마다 나쁜 건 없습니다. 잘 쓰면 되는 거예요.